미니 쇼케이스의 매력을 한눈에 느낄 수 있는 음료수 냉장고 케이브이씨 구십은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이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슬림 베젤 도어로 공간 활용이 뛰어나며 블랙 또는 화이트 색상으로 인테리어와 조화롭게 어울립니다.
Artlist dot i o.
구십 엘의 적당한 용량과 삼 단 선반으로 다양한 음료와 소주, 맥주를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아날로그 온도 조절과 LED 무드 조명, 자동 온도 조절 기능으로 편리함을 더했고 내부 조명이 고내 엘이디로 선명하게 보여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디자인이 예쁘고 성능이 좋아 만족도가 높으며 적당한 사이즈로 공간에 부담 없이 배치할 수 있다고 평가합니다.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사용 가능하며 가정이나 술집 등 다양한 장소에서 활용도가 뛰어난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